Yeah.
아, 이제 올 시간이 됐는데. 어, 저 사람인가?
아, 예, 주차장이 넓어서 찾는데 한참 걸렸네요. <laughs>
이게 꽤 묵직하던데요. 뭔지 모르겠는데 요즘 아내가 집에 필요 없는 물건 파는데 재미가 들려가지고 저만 아주 고생합니다. 왔다 갔다. <laughs>
아, 예, 혹시 확인해봐도 될까요? 어, 이거 고장난 거 아니죠?
고, 고, 고장이요.
아무리 플스파이브가 나왔다지만 팔만 원은 좀 이상한 것 같아가지고요. 아무리 그래도 정가가 오십만 원 돈인데.
아이, 파, 파, 파.
뭐 이미 이체는 아까 해드렸으니까 물건 가져갈게요.
아, 아니, 저, 저, 아, 아, 아니요. 저, 잠시.
갑자기 숨이 확 막히네.
저, 전화 한 통만 딱 해도 될까요?
아, 아저씨 왜 그러세요, 무섭게.
산지도 얼마 되지도 않은
골프채.
골프채 어떤 거 쓰세요? 저는 음, Bridgestone 아이언을 쓰고 있습니다.
Bridgestone Golf.
이제 육 개월 정도, 칠 개월 정도 됐는데 어, 초보자가 쓰기에 좋다고 제가 또 이제 저한테 골프를 입문시켜 주신 분께서 음, 추천을 해 주셨거든요. 그래서 지금 네, 이겁니다.
Joel.
그 제가 또 아이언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채가 어프로치 A채인데요. 어, 지금 이십 미터 내외를 정복하기 위해서 노력 중입니다. 그래 마침 지금 십육 미터 한번 이십 미터 안 되는 거리니까 십육 미터니까 간단하게
이런 씨!
단단함.
골프존. 덤벼.
Deva.